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칠월 넷째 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우리를 항상 회복시키겠다는 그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느끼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 장 그리고 삼십일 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날은 삼십 장 마지막 후반부를 다루고 있는데 그 내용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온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시온이란 무엇인가요? 바로 이스라엘을 말하는 건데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산의 이름이 바로 시온산이에요. 그래서 시온하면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바빌론이 멸망하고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해 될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날은 이제 삼십일 장 시작됐는데 삼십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영원한 사랑으로 회복될 공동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처녀 이스라엘아 라고 말씀해 주시죠. 바로 너희가, 내가 선택한 백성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제 그곳에 포도나무들이 심겨지고 열매가 생겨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 황폐했던 땅이 회복될 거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다음 날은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죠. 바로 영광스러운 시온으로의 귀환이에요. 버렸던 땅이 기름지게 되고 그리고 예배가 회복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삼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 바로 통곡에 응답하신 하나님이에요. 돌아왔지만 여전히 신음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여전히 양 강대국 사이에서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예루살렘의 회복과 새 언약이에요. 이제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하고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될 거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새 언약, 하나님께서 이제 각자에게 정말 너, 내가 너를 축복하고 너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내용이에요. 항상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깨닫는 이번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우리 친구들 힘내시고 이제 정규 성경통독대회 우리 초등부 시작되죠. 함께 힘을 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